한 주간의 사건 사고와 광주 소방 소식을 알아보는 광주광역시 소방안전본부의 이태영입니다. 먼저 한 주간 발생한 사건 사고 통계입니다. 지난주 광주 지역에서 발생한 화재는 총 서른 건으로 이천삼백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으며 백삼십이 건의 구조 현장에서 구십일 명을 구조하고 구백오십사 명을 응급처치 후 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더워진 날씨에 말벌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팔월 십사일 동구 계림동의 한 주택 처마에 말벌집이 있다며 일이구에 제거 요청 신고가 접수돼 현장에 도착한 소방대원들이 보호복을 착용하고 조심스레 말벌집을 제거합니다. 말벌은 주택 처마나 아파트 발코니 등 생활공간에 집을 짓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벌을 발견하면 해충제로 무리하게 제거하지 말고 일일구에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십사일 서구 광천동에서 발생한 화재 사고입니다. 소방대원들이 소방호스를 들고 건물 지하로 진입합니다. 철거 중이던 건물 지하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화재가 발생해 건물 내부 십오 제곱미터가 소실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서부소방서는 담배꽁초 취급 부주의에 무게를 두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십오일 아침 아홉 시 삼십 분쯤 광산구 운수동의 한 도축장에서 황소가 탈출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탈출한 황소는 지나가던 팔십 대 노인을 치고 인근 밭에서 서성이다 출동한 일일구 구조대원들이 쏜 마취총을 맞고 포획됐습니다. 십칠일 오후 아홉 시 십칠 분쯤 광산구의 한 종합병원 지하에서 화염이 분출된다는 신고가 접수돼 소방차 마흔여덟 대와 인원 백이십여 명이 출동했습니다. 다행히 화재는 병원 내부가 아닌 외벽 재활용품 수집장에서 발생해 인명피해 없이 건물 이십 제곱미터만 그을음 피해를 입고 현장 도착 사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광주소방안전본부가 지난달 구일부터 화재안전특별조사를 추진한 결과 삼천여 건의 불량사항을 적발했습니다. 지난달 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화재 빈도와 인명피해 가능성이 높은 시설 구백십팔 곳에 대한 화재안전특별조사를 실시한 결과 칠십육 퍼센트인 육백구십팔 곳에서 삼천여 건의 불량사항을 적발했습니다. 이 중 예순 곳에서 소방, 건축, 전기 관계법령에서 정한 중대 위반 사항 칠십일 건을 적발해 행정명령 또는 관계기관에 통보했습니다.
화재안전특별조사는 적발로 인한 강제 조치보다는 시설 개선과 안전도 강화를 중점 지도하며 중대사항은 즉시 조치토록 하고 개선사항은 유예 기간을 둬 자발적으로 개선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 기술적 필요사항은 무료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시 소방안전본부 관계자는 이번 특별조사는 과거와 달리 전국 취약시설 전수조사로 화재안전관리 시스템을 전반적으로 개선하는 차원에서 실시한다며 제천 밀양 화재가 반복되는 일이 없도록 철저히 조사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광주소방 뉴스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멋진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